예지호수 도케일. 도케일, 오! 피카츄! 안녕하세요, 눅눅입니다. 오늘은 다크판타스마 발매됐잖아요. 그래서 다크판타스마 두 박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카츄가 하나 이렇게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 건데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왼쪽 상단에는 포켓몬스터 소드 앤 실드라고 적혀있고 오른쪽에 확장팩 S10A 확장팩이라고 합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히스이 조로아크의 모습이 크게 그려져 있고 그다음 팬텀, 뭐 주벳, 그리고 또 뭐가 없죠, 그죠? 그래서 강화 확장팩 다크 판타스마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 한 팩에 6장, 한 박스에 20팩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20팩, 그쵸? 자, 박스 왼쪽을 살펴보면 피오네, 그리고 피카츄, 데스연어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반대쪽에는 뷰티플라이, 골벳, 그리고 로토무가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강화 확장팩 다크 판타스마 써있고 어린이 제품 안전 특별법에 의한 표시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박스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저는 맞아요. 저는 피카츄 CHR을 뽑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박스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열면 20팩이 들어있죠. 포켓몬 카드게임 공식 채널 홍보 영상도 이렇게 나와있네요. 포켓몬 카드게임 하는 방법도 나와있고, 아, 다크판타스마 컬렉션 리스트가 이번에는 뭐 팩에 들어있지 않고 이렇게 들어있네요. 네, 그러면은 총 20팩이잖아요, 그죠? 20팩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팩, 삐삐, 삐딱구리, 삐딱구리, 카스쿤, 오, 피카츄랑 화강돌, 그다음 픽시랑 성화, 오, 삐삐랑 화강돌 CHR 나왔어요. 다음에는 오, 러브로스 V! 러브로스 이번에 아르세우스에 처음으로 추가된 포켓몬이죠. 러브로스 V랑 히스이 조로아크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호! 자, 화강돌 CHR 보면 이렇게, 오, 멋지네요. CHR. 아, CHR 좋아. 이렇게 두 가지 뽑았고요. 다음, 자, 두 번째 팩, 파라스 에이팜, 히스이 가디, 눈쓰개, 다음 근육몬 치렁, 그 다음에 억세랑 게텐보숭, 오, 히스이 베스나이, 알통몬 둘 다 미러카드예요. 오, 히스이 조로아크랑 자포코일 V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팩, 골벳 고우스, 고스트 글라이거, 동미러 파라섹트, 동탁군 예지호수, 오, 히스이 윈디랑 화강돌, 마지막은 원로, 둘 다 원로네. 오, 히스이 윈디 CHR 나왔어요. 오, 아르세우스 주인공이랑 같이 있는 히스이 윈디의 모습입니다. 오. 자, 네 번째 팩, 꼬지모 개무소, 눈설왕 골벳, 도케일 피카츄, 그다음에 기계장치 암, 피오네, 화강돌, 동미러, 마지막은 오, 히스이 조로아크 V랑 괴력몬이 나왔어요. 오호. 자, 다섯 번째 팩. 치렁 눈설왕, 글라이거 무우마, 실쿤 동크로우, 파라섹트 재앙의 상자, 글라이온 억세, 다음은 오! 자포코일 V스타랑 미끄래곤 V 두 개가 동시에 나왔네요. 오! 자포코일 V스타랑 미끄래곤 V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섯 번째 팩. 에이팜 히스이 조로아, 히스이 조로아 동미러, 로토무 꼬지모, 다음 도깨굴 데미지 펌프, 파라스 파라섹트. 오, <laughs> 서로 진화인데 CHR로 파라섹트 나왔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괴력몬이랑 미끄래곤, 히스이 미끄래곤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일곱 번째 팩. 알통몬 로토무, 실쿤 니로우, 마임맨 픽시, 야적 세자매 히스이 미끄네일, 글라이거 삐삐, 마지막은 미끄래곤 잠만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덟 번째 팩. 눈쓰개 미끄메라, 주벳 고스트, 고스 실쿤, 그다음에 글라이온 억세, 치렁 히스이 베스나이, 마지막은 오! 자포코일 V랑 오! 엘레이드 V까지. 오, 엘레이드 V 진짜 예쁘게 생겼다. 엘레이드 V랑 자포코일 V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자, 아홉 번째 팩. 미끄메라 베스나이, 개무소 알통몬, 라이츄 동타꾼, 아르세우스폰 근육몬, 오! 잠만보 CHR 파라스, 그리고 잠만보. 와, 잠만보가 연속으로 나왔어요. 팬텀까지. 오호, 먹고 있는 모습이 되게 귀엽네요. 10번째 팩입니다. 자, 니로 글라이거, 히스이 가디 치렁, 무우마 삐딱구리, 파라섹트 기계장치암, 도깨굴 글라이거, 마지막 팬텀 히스이 데스연어 여기까지. 자, 11번째 삐삐 고스, 피카츄 알통몬, 화강돌 기계장치암, 성화 도케일, 에이팜 도케일, 히스이 미끄래곤 V, 히스이 조로아크 V, 오! 히스이 조로아크 V스타까지 나왔습니다. 자, 12번째 팩. 꼬지모 실쿤, 눈설왕 에이팜, 파라스 조로아, 게텐보숭 화강돌, 라이츄 삐딱구리, 마지막에 히스이 데스는 오! 뭐야, 찬란한 카드 히스이 강철, 아니 히스이래. <laughs> 찬란한 강철톤이 나왔어요. 찬란한 강철톤, 와, 황금색 강철톤이에요. 와, 멋있다, 강철톤. 13번째 팩. 고스트 에이팜, 동미러 파라스, 피오네 도깨굴, 예지호수 도케일, 도케일, 오! 피카츄! 제가 갖고 싶었던 거예요, 피카츄 CHR. 그리고 마지막은 히스이 윈디 자포코일 V까지. 오, 네, 자포코일 V 벌써 3장째입니다. 하나만 더 나오면 덱소스 완성되겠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피카츄와 윤슬이가 잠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우. 특성 피카대시, 그리고 변덕 데크를 가지고 있는 피카츄 CHR 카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르세우스의 주인공 카드를 모두 모으게 되었네요. 자, 14번째 팩, 글라이거, 눈쓰개, 실쿤, 피카츄, 골벳 삐삐, 무마직 야적 세점에, 오! 파라섹트 CHR 도깨굴, 그리고 마지막 엘레이드 V랑 히스이 윈디까지. 이거 중복이네요, 둘 다. 자, 15번째 팩, 에이팜 주벳, 로토무 히스이 가디, 재앙의 상자 글라이온, 그다음 피오네와 마임맨, 그다음 미끄네일과 치렁, 마지막은 히스이 조로아크 V스타랑 원로. 네, V스타 카드 한 장 더 나와주었네요. 16번째 팩, 로토무 개무소, 치렁 눈쓰개, 히스이 미끄네일 주벳, 재앙의 상자 도깨굴, 재앙의 상자, 재앙의 상자 <laughs> 세 장이잖아. 원로랑 오 히스이 미끄레돈 V스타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아, 한 팩에 재앙의 상자가 두 개가 들어갈 줄은 몰랐네요. 이럴 수도 있구나. 자, 17번째 팩, 카스쿤 실쿤, 그리고 히스이 베스나이 골벳, 에이팜 기계장치 암, 동크로우 도케일, 무우마와 카스쿤, 그 다음에 뷰티플라이랑 오! 히스이 미끄레곤 VSR이 나왔네요. 헉, 대박이다. 마지막 카드였죠? 우와, 멋진 카드 하나 뽑았습니다. 자, 18번째 팩입니다. 고스트 무우마, 동미러 눈설왕, 게텐보숭 카스쿤, 화강돌과 아르세우스폰, 삐딱구리와 에이팜, 마지막은 오! 억세 SR이랑 히스이 조로아크 V. 오, 억세 아저씨. 아저씨가 아닌가? 자, 이제 19번째입니다. 근데 왜 저는 찬란한 카드가 안 나오죠? 19번째, 눈쓰개 동미러, 주벳 니로우, 기계장치암 파라섹트, 동탁군 라이추, 오 피카츄 라이추 <laughs> 같이 나왔어요. 오! 찬란한 가디안! 저도 찬란한 거 나왔어요, 결국엔. 이랑 뷰티플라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찬란한 가디안 정말 찬란합니다. <laughs> 찬란한 가디안과 찬란한 강철톤 얻었고요. 자, 마지막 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째 팩. 자, 고스 실쿤, 주벳 꼬지모, 근육몬 히스이 조로아, 그다음에 데미지 펌프랑 성화, 눈설왕과 오! 팬텀 CHR 나왔어요. CHR 그죠? CHR. 그 다음 마지막은 자포코일 V랑 히스이 미끄래곤까지 해가지고, 우와 뭐야, 그러면 자포코일 지금 4장이거든요? 벌써 덱 소스 완성됐죠? 자포코일 하나 둘 셋 4장이네요. 와, 여러분 두 박스를 깠는데 이렇게나 좋은 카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약간 배틀리전에서의 그 느낌이 나요. 배틀리전도 두 박스 만에 엄청 많은 좋은 카드 나왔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V카드들도 어떻게 나왔냐면 자포코일 4장, 그 다음 미끄래곤 2장, 그 다음에 히스이 조로아크 2장, 그리고 엘레이드 V도 2장, 그다음 러브로스만 1장 나왔어요. 그리고 그다음 V스타 카드, 자포코일 V스타랑 히스이 조로아크 V스타 2장, 그 다음에 히스이 미끄래곤 V스타까지 나왔고요. CHR은 네, 팬텀, 파라섹트, 피카츄, 히스이 윈디, 잠만보, 화강돌까지. 이거면 거의 다 모은 거 아닌가 싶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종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카드 리스트를 안 봐서 총 몇 종인지를 확인을 못했는데 느낌상 다 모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찬란한 강철톤과 찬란한 가디안, 요거는 찬란한 거는 하나 정도 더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SR 카드로 히스이 미끄래곤 V랑 억새 카드까지 뽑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크판타스마 두 박스 까봤고요. 이렇게 좋은 카드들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하나씩 구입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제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